보통 이렇게 설명하려고 그래요. 원죄 설명하려고 어 그래 너 뭐 했었지? 너 뭐 야동 봤지? 너 화낸 적 있지? 넌 나쁜 놈이야. 이렇게 설명할 때가 있는데 물론 그것도 맞습니다만은 어, 기본적으로 원죄에 대한 설명은 우리가 피해자임을 좀 강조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. 꼬부기님께서 원죄가 가스라이팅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쉽게 설명해야 될까요? 네, 좀 저한테 유리한 어떤 목회적 질문을 좀 골라봤습니다.
음.
네, 요거는 이제 혜안님이 물어봤던 거죠. 원죄가 가스라이팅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쉽게 설명하나요? 자, 그렇다면은
시작.
네.
어, 원죄가 가스라이팅이라고, 가스라이팅이라고 말을 할 때 아마 원인이 그거 같아요. 우리가 보통 죄를 설명할 때 우리가 죄의 가해자라는 것만 강조할 때가 많거든요. 맞아, 우리가 죄의 가해자가 맞죠. 근데 저는 좀 뭐를 같이 강조하냐면요, 우리가 죄의 피해자다라는 것도 좀 강조하고 싶어요. 그러니까 내 안에 원하지도 않은 죄가 자꾸 마음이 올라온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아. 우리는 굉장히 어떤 도덕적인 마음만 갖고 싶고 좋은 마음만 갖고 살고 싶어. 뭐 예를 들면 뭐 마침 나왔으니까 성에 대해서 한번 얘기, 얘기를 해볼까요? 우리가 누군가와 사귀고 혹은 결혼을 했어요. 그러면은 하나님이 주신 이 성이라는 재밌고 거룩한 이 감정을 내가 정말 마땅히 사랑하는 사람에게만 품고 싶은데 사람의 마음이 또 그렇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자괴감이 들어요. 왜 내가 이딴 생각이 들지? 그런 면에서 우리는 어찌 보면 죄의 피해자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러면은 우리가 그 죄의 피해를 받고 있을 때 이거를 가장 우리한테 위로되게 설명해주는 말이 원죄라고 생각을 해요. 야, 그거 원래 인간이 그래. 너 자꾸 네 안에 이상한 생각 막 떠오르지? 그게 네가 특별히 나쁜 놈이고 네가 특별히 막 개 같은 놈이어서가 아니라 인간이 원래 그것 때문에 고생을 하고 있어. 아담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내는 그 이후로부터 인간은 원죄 때문에 고생하고 있고 그 원죄로 인한 증상이 지금 네가 겪고 있는 그 증상이야. 이렇게 말을 했을 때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위로를 받았다라고 저한테 얘기를 했거든요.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설명하려고 그래요. 원죄 설명하려고 어 그래 너 뭐 했었지? 너 뭐 야동 봤지? 너 화낸 적 있지? 넌 나쁜 놈이야. 이렇게 설명할 때가 있는데 물론 그것도 맞습니다만은 어, 기본적으로 원죄에 대한 설명은 우리가 피해자임을 좀 강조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그 원죄 이래로 우리 마음속에는 내가 생각해도 참 끔찍한 마음들이 자리하게 되었다. 그래서 오히려 원죄 교리는 설명하기에 따라서 가스라이팅이 될 수도 있지만 이 설명을 정말로 본질적으로 잘 한다면은 오히려 사람을 살리고 위로할 수 있는 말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어때? 그동안 누구한테도 말을 못했지. 네 더러운 내면. 근데 원래 인간이 그래. 근데 재밌는 건 뭔 줄 알아? 그 바닥 같은 내면까지 알고 계신 분께서 너를 사랑한다고 하는 거야. 그 네가 겪고 있는 그 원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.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그 피해로부터 벗어날 수 있어. 때문에 원죄에 대한 설명을 잘 한다면은 어, 충분히 이것은 가스라이팅이 아닌 위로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이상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자, 이 부분에 대해서 이츠학님께서 좀 하실 말씀이 있을 것 같은데, 자, 그럼 삼 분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 질문에 대해서 제가 여러 가지로 지금 생각을 해봤는데요. 우선 원죄가 가스라이팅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설명해야 하나요? 라는 이 질문에서 우선은 설명을 해야 된다라는 그 포인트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상대방이 원죄가 가스라이팅이 아니냐라고 했을 때에 그 원죄라는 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이것에 대해서 변론을 해야 될 필요가 있겠죠. 그렇다면은 과연 그 사람이 이해하고 있는 원죄가 대체 무엇인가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흔히 원죄라고 이야기하면은 사람들이 아, 그거 아담이 선악과 따먹은 거야. 아담이 선악과 따먹어가지고 모든 사람이 죄를 짓게 되었대. 라고 하면서 약간 유전적인 어떠한 결과로 설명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다 죄를 짓고 우리가 망하고 우리가 무너지고 우리가 쓰러지는 거는 다 아담 때문이야. 저 아담 저 사람 막 이러면서 책임을 좀 전가하려는 그런 느낌도 없지 않아 있는 것처럼 보여져요. 그래서 우리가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원죄라는 것은 사실 성경에 원죄라고 등장하지 않습니다. 대신에 우리가 그런 어떠한 상황을 보고서는 이것을 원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. 국어사전에 보면 법률적으로 원죄라고 하는 것에 대한 그 정의가 따로 있는데, 기독교에서 말하는 원죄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인간의 악함, 그리고 인간 안에 내재되어 있는 그 죄를 향한 경향성에 조금 더 가깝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럴 때에는 나도 그렇게 생각하고 너도 그렇게 생각하고, 뭐 아까 엠마오님께서 잘 지적해 주셨던 것처럼 뭐 내가 욕심 부리고 내가 내 마음을 비워내지 못하고 상대방보다 더 올라가야 되고 경쟁에서 이겨야 되고 이런 모든 것들, 내 안에 있는 악함, 내 안에 있는 다른 사람보다 더 올라가고 싶은 욕심, 이런 것들이 다 우리 안에 내재되어 있다. 그런데 우리는 그 내재되어 있는 것을 이미 들어온 이상 어떻게 할 방도가 있겠냐. 우리는 다 똑같은 것을 공유하고 있다. 대신에 기독교는 그 가운데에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을 보내주셔서 그 분이 나의 죄를 위해서 돌아가셨고 나의 죄를 위하여서 모든 것을 회복시켰다라고 믿기 때문에 우리는 그 악함과 죽음에 대해서 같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싸워 이겨나가는 그 과정을 하고 있다. 이렇게 설명을 하면은 될 것 같아요. 따라서 우리가 원죄가 가스라이팅이라고 하기보다는 저는 그 자범죄를 이야기하면서 회개를 강조하는 게 조금 더 가스라이팅에 가깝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가스라이팅이라는 것은 결국에 사람의 그 감정과 사람의 이성을 세뇌시켜서 조종하게 만드는 데 포인트가 있습니다. 하지만 원죄라는 그 교리 자체는 사람을 조종하는 데 역할을 하고 있지 않아요. 대신에 그것을 악하게, 원죄 때문에 사람은 악하니까 악하게 너의 죄는 이거야, 너 어제 음란물 봤어, 이런 거 너 회개해야 돼 라고 하는 이 포인트가 조금 더 가스라이팅에는 가깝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네, 이상입니다.
자, 그렇다면은 홀리 카운터를 서로 쓰실 분이 있으실까요?
네, 좀 뭐 딱히.
네, 두 분 다 없으시고 여기에 대해서 바로 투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삼 라운드 승자는 이츠학님 오십사 점, 그리고 엠마오님 사십육 점으로 자, 이츠학님이 오랜만에 승리를 하셨습니다.
오.